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산이 중심이 되는 시간 일곱 시 뉴스 부산입니다. 부산의 합계 출산율이 전국 최하위 수준입니다. 이런 저출생으로 인해 분만 진료를 포기하는 산부인과 병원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의료 공백으로 인한 피해는 심화될 것으로 보이지만 뾰족한 대책은 없습니다. 보도에 장성길 기자입니다.
부산 기장군의 한 산부인과 중점병원. 개원 육 년 만에 다음 주부터 분만 진료를 중단하기로 했습니다. 저출생 영향으로 분만 건수가 크게 줄어든 데다 분만이라는 특성상 스물네 시간 비상 대기할 의료진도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기존 산모들은 해운대구와 금정구까지 병원을 옮겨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다른 병원에서는 삼십오 주까지만 전원을 받아주는 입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원래 병원은 한 오 분 정도 거리였는데 지금은 터널도 넘어야 하고 한 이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구를 옮겨서.
같은 재단의 또 다른 산부인과 중점병원도 조만간 분만과 관련한 진료를 중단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환자들에게 오월까지만 분만 진료를 하겠다고 알리고 내부적으로 종료 시기를 조율 중입니다. 두 곳 병원 모두 비교적 젊은 층이 많이 거주하는 신도시에 위치해 분만 진료를 한 만큼 부산의 저출생 현실을 여실히 보여줍니다. 부산에서 매년 태어나는 출생아 수가 십 년 사이 절반 수준으로 떨어진 가운데 비슷한 기간 분만 진료가 가능한 산부인과도 마흔네 곳에서 스물여섯 곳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특히 사상구와 중구, 영도구에는 분만이 가능한 산부인과 병원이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분만이 삼백 내지 삼백오십 건 한 달에. 그런데 최근에는 지금 작년 십이월 달이 우리가 육십다섯 건인가 했고 한 달에 평균 지금 팔, 구십 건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이 떨어졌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심각하다고요.
부산시는 한 시간 내 이동 가능한 분만 산부인과가 없는 지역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겠다는 대책을 내놓고 있지만 앞으로 의료 공백에 대한 우려는 더 커질 것으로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장성길입니다.